으아, 정말 싫다고 싫어. 미용실 가기 정말 싫어. 나도 손톱에 네일하는 시간은 좋지만 머리를 자르는 건 너무너무 지루해. 그리고 내가 머리 자른 건 생각해봐. 아, 얼마나 못생겨 보인다고. 에휴, 그렇다고 파티에 이 머리로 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하지? 아구 깜짝이야. 어? 누구세요? 헤어 마스터 엘리 등장.
헤어보조 꼬마엘리 등장.
<laughs> 미용실을 싫어하는 우리 두 공주님, 우리와 함께라면 너희들이 싫어하는 미용실도 아주 재미난 곳이 될 거야. 그럼 우리 빨리 출발해볼까? 하나, 둘, 셋, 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누르러 가볼까요? 엘리가 간다! 어? 우와, <laughs> 여기는 미용실이 아니라 키즈 카페잖아. 그럼 우리 빨리 놀아볼까? <laughs> 내가 보기보다 이런 포크레인 장난감도 좋아하지. 귀여운 꼬마 캐리, 조금만 기다려. 내가 맛있는 주스 해줄게. 어디 보자. 어? 여기 있다. 오. 어? 꼬마엘리, 어때? 우리 공주님들이 미용실인 거 모르는 것 같지 않아?
맞아.
아, 긴장이 좀 풀어진 것 같기도 하고.
응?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공주님들의 헤어스타일을 변신시켜볼까?
좋아. <laughs> 공주님들 재밌게 놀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가 재미있는 곳으로 여행을 떠나볼 건데 어떤 자동차가 마음에 드세요?
자동차는 말이죠. 노랑색, 그리고 빨강색, 잠깐, 파란색, 분홍색 이렇게 있어요. 응? 저는 그럼 노랑색이요. 응, 나는 레드, 빨강. 아, 노랑, 그리고 레드, 빨강.
레드.
Yes! 그럼 우리 빨리 여행을 떠나볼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우와, 노란색 차 진짜 예쁘다. 나 이렇게 예쁜 노란색 차는 처음 타보는 것 같아. 아, 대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는 걸까? 이야, 야야야, 나 이거 봐봐. 나 진짜 멋지지 않아? 완전 멋진 언니들 같아. 우와, 근데 진짜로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럼 먼저 안전벨트부터 멜게요.
제가 매드릴게요.
꼬마엘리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올라가 볼까? 자, up!
Up!
올라와라, 올라와. 자, 그럼 출발하기 전에 저기, 저기, 오! 꼬마캐리 좋아하잖아. 저기 꼬마캐리 나오잖아. 자, 영상 보고 있어요. 여기 자동차 타면서 영화 보는, 아, 영화가, 여기는 자동차 극장 되시겠습니다. 오케이. 자, 기다려. 자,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오, 꼬마캐리 나왔네요. 그러게, 꼬마캐리 너무 예쁘네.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아, 좋아할 만한 이유가 있네, 있네.
헤어마스터님, 저 그거 주세요.
아, 잠깐만. 어머, 어머, 머리에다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 파티에 가신다고 해서요. 아마 파티에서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야, 되게 좋다. 파티도 데려다주고 예쁘게도 꾸며주고. 오, 우리 꼬마엘리 실력이 좀 늘었는데. 오, 좋아. 그럼 이제 나의 실력을 보여줄 차례. 유.
<gasps> 우와.
오케이. 머리가 진짜 훨씬 깔끔해 보이지?
응.
어? 어머, 머리 너무 예쁘다. 나도 저렇게 무지개 알록달록한 거 하고 싶은데. 아, 어디 안 될까요? 아우, 그럼요. 되고 말고요. <laughs> 내가 얼마나 아끼던 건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 예쁜 공주님께 해드릴게요.
<laughs> 예쁘게 머리도 완성!
파티장 도착!
어? 뭐라고요? 우리가 미용실에 온 거였다고? 나 미용실 진짜 무서워했는데. 특히 머리 자르는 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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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나 왜 이렇게 예뻐진 거야? 여행 다녀온 게 아니라 미용실을 왔던 거라고? 그럼요, 그럼요. 여행을 간 게 아니라 미용실에 오신 거였어요.
맞아요.
그리고 무서워하시던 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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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툭 머리도 자르셨다고요. <laughs>
그리고 아주 예쁜 핀도 많이 꽂으셨어요.
몰랐죠? 미용실인 줄? <laughs> 파티장에서 재밌게 노세요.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이 미용실은 꼭 다시 와야지. 너무너무 재밌었다구. 다음에도 저희 미용실 또 와주실 거죠?
짠!